네, 이 시간에는 또 우리가 기도할 것은 지금 소위 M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참 힌두교와 M권 참 어려운 그 선교지죠. 거기서 정말 오랫동안 선교를 하고 계시는 방글라데시의 전 빌립 선교사님의 기도 요청을 우리가 듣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는 캐나다의 김영갑 목사님께서 해주십니다.
저희는 방글라데시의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전필립 박에스다 선교사 가정입니다. 간단한 저희 사역 소개와 기도 제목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는 1998년부터 사역을 시작하여 지금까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성령의 불속이 시계가 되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사역을 해왔습니다. 저희는 한국의 NGO와 협력하여 기술학교를 하였고 그 학교를 통한 기술자들이 취업을 하고 스스로 교회를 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후 슬럼가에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세워 운영하고 있습니다. 2009년부터 현지 목회자 기도훈련을 통해서 1년에 250명씩 12년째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약 연인원 3천여 명을 훈련시켰습니다. 또한 2007년부터는 하나님의 은혜로 무슬림이 90%인 나라에서 선교사 비자를 받아 5년마다 연장을 받아 지금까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훈련을 받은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현지인 교회 건축을 하기 시작하였고 2021년까지 61개의 교회를 지었습니다. 2015년부터는 20명의 목회자와 그들의 자녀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2019년 말에 현지에 선교센터를 건축할 자금을 후원받아 선교센터를 마련하였습니다. 저희는 2020년 2월 말에 귀국하여 일을 마치고 출국 예정이었으나 예약된 타이항공이 코로나로 인하여 부도가 나며 여행이 취소되었고 항공요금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수속을 하여 근시일 내에 돌아가려 하지만 건강이 허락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저희 하나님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저희 기도 제목은 이번에는 1월 5월에 출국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 현지에 도착하면 목회자 훈련학교 강사반 과정을 하고자 하는데 그런 모든 비용이 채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통비가 평상시에 2배로 올라서 가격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그 돈도 채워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또한 이사를 하고 보니까 15년을 넘게 쓴 가전제품들이 많이 상한 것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살림도 다시 정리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무리가 되지 않도록 기도를 부탁합니다. 목회자들과 자녀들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생활고로 교육 수준이 나빠서 사이버 대학을 준비 중입니다. 모든 운영비와 동역자 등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역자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혜숙 선교사의 무릎을 수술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자리가 안정되도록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 전필립 선교사는 2020년부터 잦은 두통으로 인하여 병원 검사를 받았는데 MRI상 뇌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다시 신경과 검진을 받은 결과 다른 곳은 이상이 없고 머릿속에 석회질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석회가 잘 녹아서 몸에서 빠져나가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글라데시에 정수기 시설을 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방글라데시에서 부르신다고 해서 기쁨으로 감당을 하고 있으나 주님 만날 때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또 하나는 후임 사역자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좋은 사역자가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필립 선교사님과 박에스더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1998년부터 아버지 하나님 방글라데시에 파송을 받아 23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하여 충성된 귀한 선교의 사역을 아버지 하나님 받으시고 그 속에서 수없이 많은 영혼과 교회와 또 아름다운 사역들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들이 한국에 들어와 이제 다시 나갈 준비를 하는 중에 주님 코로나로 인하여 비행 여정이 막히고 또 건강이 여의치 않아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있음을 또한 믿습니다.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이제 2021년 5월 중에 출국을 앞두고 준비하고 있사오니 그 모든 여정과 일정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들어가서 목회자 훈련학교 강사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재정들과 또 그 과정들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비행기 비용 또한 필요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갑절의 비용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한 그러한 재정들을 허락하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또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방글라데시에 남겨있는 그 살림들이 오래되어서 다시 새롭게 구입하고 장만해야 될 부분들이 있사오니 그 부분까지도 주님 풍족하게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제 목회자들 또 자녀들 그리고 기독교인 자녀들을 위하여 사이버 대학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 운영하는 비용과 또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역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정필립 선교사님 뇌에 그러한 석회질 그 모든 것들이 예수 이름으로 녹아지게 하시고 깨끗하여지게 하시고 모든 두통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박에스더 선교사님 무릎 수술한 그 모든 부분도 속히 완쾌되고 그리고 건강을 회복해서 다시 사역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바라옵기는 이제 방글라데시를 품고 기도하는 2세대 선교사를 주님 품게 하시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예비한 주의 예비 선교사를 붙여주시고 후임자로서 함께 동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여정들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의 강한 능력의 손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입히워 주시옵시고 예비하여 주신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